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왕초보를 고수로 만드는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몇몇 분에게만 이렇게 혹시 이런 컨텐츠를 하려고 하는데 뭐 지원할 사람 있냐, 실시간으로 매매하는 거 나랑 통화하면서 내가 이제 피드백 해줄 테니까 뭐 같이 이렇게 해볼 생각 있냐라고 하니까 이제 정말 용감하게 왕별님께서 도전을 해주셨어요. 네, 도전을 하셔서 그럼 같이 해보자 라고 해서 이제 매매를 함께 오전에 day trading scalping을 하려고 합니다. 자, 전업 투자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전업 투자를 희망하면 단타 scalping은 기본입니다. 그리고 장투도 해야 되고요, 분명히. 자, 매매 금액은 근데 종목당 50만 원으로 매수를 하기로 했어요. 사실 50만 원이면 수익이 나도 의미가 크게 없거든요. 근데 이게 과정입니다. 다음 달, 다다음 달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늘려나갈 거예요. 비중을 당연히. 먼저는 저한테 두 차례 정도 1대1로 제가 좀 쉬고 있을 때 레슨을 받으신 분이시고요. 이제 시드를 늘려나갈 거지만 주식에 대해서 이제 진짜 왕초보예요. 주식 용어도 사실 잘 모르세요. 이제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돼서 우리 주식 용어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도 사실은 아직까지도 좀 어색하신 분, 뭐 시가가 형성이 어떻게 되고 종가가 형성 어떻게 되고 이런 부분도 좀 아직은 좀 어려워하시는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별거 아니지만 그만큼 이제 초보시다라는 거죠. 네, 그러면은 재밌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왕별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자, 시장 보고 계시죠, 현재?
예,
네네. 그러면 이제 배우신 대로 차분히 종목 하나씩 보면서 이제 본인이 스스로 보셨을 때 괜찮다고 생각하시는 건 자신 있게 매수하셔도 돼요.
예, 예, 예.
어차피 실수를 또 할 수도 있거든요, 하면서. 근데
아,
제가 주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왕별님이 주도적으로 하셔야 이 종목이 내가 뭐가 잘못했다라는 거를 이제 하면서 이제 저랑 대화하면서 이제 조금씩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일단 오늘 시장 특징이 지금 9시 20분인데 장 초반에 그 대한항공 비롯해서 항공주들이 그 어제랑 이어서 너무 힘을 줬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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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이러면 어떤 상황이 되냐면 먼저 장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너무 갭을 크게 띄우고 처음부터 어제 상한가 이어서 연속적으로 급등을 하고 신고가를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의 돈들이 많이 몰려 있어요, 초반에.
예. 아, 아,
그래서 이 템포가 좀 지나야 그 다음 수급이 몰리는 종목이 나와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은 조금 관망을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아,
예, 그래서 천천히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예.
혹시 오전에 뭐 보셨던 종목이 있으세요?
일단 오전에는 그 대한항공이랑 IDT 그거를 좀 구매를 하려고 고민을 하다가 너무 너무 오르는 것 같아서 일단 조금 아직까지는 좀 불안해서 일단 안 하긴 했는데, 예.
예. 예.
그쪽으로 오전에 좀 많이 이렇게 되는 것 같아서.
뭐 그런 것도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강세주에 묻지마 매수해서 올라타는 것도 있어요. 강세주.
음,
그래서 뭐 대한항공이나, 대한항공은 아니군요. 아시아나 항공 뭐 이런 종목이 강세주였으니까, 또 아시아나 IDT 뭐 이런 애들.
맞아, 아시아나항공에. 예.
그래서 강세주에 그냥 이제 묻지마 매수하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그거는 매매 습관 자체가 안 들어진 상태에서 하면은 이제 뇌동 매매밖에 사실은 안 되고, 일단 지금은 좀 원칙과 그 규칙에 맞춰서 그걸 지켜 나가겠다 생각하면서 좀 하시면은 많이 공부가 되실 것 같아요.
음, 아, 아, 예, 알겠습니다. 지금 휴림로봇은,
휴림로 좀 같이 볼게요.
예, 휴림로봇 지금 현재 어떤가, 현재가로.
현재 지금 VI 걸린 상태거든요.
예, 예,
예, 정적 중인데 요거 예, 한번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아,
그러면 이런 거는 어떻게 사보시겠어요? 만약 지금 이 상황이면.
지금 풀렸으니까 지금 현재 그냥 사는 게 어떤가 싶거든요.
예. 예, 지금 슈팅 나오기 전에 뭐 사셔도 괜찮은 판단인 것 같아요. 사셨어요 혹시?
예.
0.9% 이미 오른 상태에서 샀거든요. 그 평단이 얼마예요?
저 지금 평단이 240이요.
240.
예,
딱 눌릴 때 샀네요, 딱.
예. 매도 타이밍은 한,
지금도 사실 분할 이제 3% 됐잖아요. 그럼 분할에 나가도 괜찮고요.
어,
근데 지금 비중이 어차피 크지 않으시니까 지금 그냥 전량 처분해도 돼요. 어차피 저 정도 슈팅 나오면 조정 또 받거든요.
예.
그냥 지금 전량 처분했거든요.
예, 잘하셨어요. 이게 전량 처분을 하셔도 괜찮은 게 어제 이게 보면 어제 급등을 너무 크게 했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어제 크게 급등을 했으면
음,
어제 급등 크게 했으면 그 시세 차익 매물이 나올 수 있어요. 지금처럼.
아,
그래서 그냥 슈팅 줄 때 빨리 나오는 게 제일 좋고 좀 안정적인 자리들이 있는데 그런 자리에서는 좀 홀딩을 가도 되고.
음, 음. 지금 방금 같은 휴림 로봇 같은 경우는 일봉상 그래도 도전해 볼 만한 일봉이었죠.
아, 괜찮죠.
그러면 아,
예, 괜찮죠. 이제 막 한창 탄력 받아서 오르고 있는 일봉상으로 이제 뭐 비행기가 이륙하듯이 쭉쭉 올라가는 이런 종목들이 이제 힘을 잘 받아요. 돈이 들어오면. 그래서 이런 거 충분히 도전을 해볼 만하죠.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매도를 해도, 그러니까 이제 수익을 봐도 무덤덤해야 되고 손절을 해도 무덤덤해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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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그 단계까지 가려면 사실 뭐 단번에 되는 게 절대 아니라서 지금처럼 원칙대로 가는 게 중요하고, 또 제가 매도를 그냥 하라고 했잖아요.
음, 예, 예,
예, 조금 전에 이제 매도를 그냥 하시라, 휴림로봇 뭐 더 홀딩하지 말고, 그 이유도 이제 생각을 하셔야 돼요. 저렇게 제가 방금 얘기했던 거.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혼자서 만약에 휴림 로봇을 들고 있었다.
아, 아, 예,
그러면 혼자서 들고 계셨으면 이제 수익을 갑자기 4% 정도 보셨다가
예,
이게 일봉이구나. 4% 정도 보셨다가 갑자기 이제 투매를 맞아서 이제 제자리에 올 뻔했거든요. 돈이.
예, 맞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
이렇게 전부터 힘을 막 줬던 종목들은 이제 그 시장이 주목받아서 단타로 또 들어가기 좋지만, 그러니까 일봉을 보시면 계속 힘을 주면서 올라왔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종목을 단타로 하는 건 맞지만 기대 수익률이 크진 않아요.
예, 아,
예, 근데 지금 4% 정도 매도했으니까 그 정도면 근데 충분한 거예요, 사실은.
아,
운이 약간 좋은 거지. 운도 따라줘야 되는데.
삼부토건은 지금 VI 걸렸는데 좀 약간 비슷한 상황인 것 같은데 휴림 로봇이랑.
삼부토건이요?
예,
그러네요. 비슷하네요. 근데 얘는 근데
예,
와, 너무 올랐다. 이거는
아,
괜찮긴 해 보여요. 근데 그냥 오늘 움직임만 보면 되게 좋은데 이것도 한번 그냥 해보죠.
아, 오늘,
예, 예.
아,
이게 제가 왜 너무 올랐냐고 하냐면 일봉을 보시면
네.
너무 <laughs> 너무 좀 과해요, 오른 게.
아, 오늘 일봉이요?
그리고 예, 오늘
아니면, 아, 전체, 아, 오늘, 아, 끌어올린 게,
그동안 쭉 끌어올린 게. 예, 그래서 얘도 이제 목표 수익률과 그 손절 부분을 좀 짧게 잡으면서 해도 나쁘지 않아요.
예.
아니면 이렇게 뭐 하나가 조금 찝찝하면 혹시 매수 되셨나요?
아니, 아직이요.
예, 그럼 그냥 자신 있게 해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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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됐어요.
예, 예. 이런 애들이 기대 수익률이 그렇게 욕심을 부릴 수가 없는 거죠. 일봉이 너무 올라서 일봉상으로 이제 그 시세 차익 실현하는 애들이 나오기 때문에
아, 음,
지금 매수 되셨고 마이너스 한 2% 되겠네요.
예.
일단은 밀렸다 올라와서 일단은 지금 분리하기 시작했거든요.
좀,
밀렸다 올라오니까.
아,
근데 일단은 뭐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일봉상 너무 이게 힘을 많이 줬다 싶으면, 힘을 너무 많이 줬다 싶으면 이제 좀 보수적으로.
음,
왜냐면 이전에 샀던 사람들이 이제 이 뭐죠?
음,
삼부토건을 이전에 샀던 사람들이 충분히 많을 거 아니에요. 이제 쭉쭉쭉 밀고 올라왔으니까.
예, 예,
일봉상으로 이게 지금 1,000원짜리 밑이었던 500원짜리가 지금 5,000원 됐으니까 10배 이미 올랐어요.
아,
10배 이미 올랐으면 세력이 언제 크게 던질지 모르거든요. 사실 비싸진 가격이라서.
음,
그래서 사실 이런 자리가 세력들이 조금 유혹하는 자리일 수도 있어요. 근데 유혹한다고 해서 당장 막 패대기 치고 버리는 게 아니고 좀 좋은 그림을 일부러 만듭니다. 일단 지금 좀 보유해 보시고, 여기서 음봉 하나 더 맞으면, 만약에 음봉 하나 더 맞으면 그냥 파는 게 좋아요.
아, 예.
예, 여기서 음봉 하나 더 맞으면 1분봉으로.
1분 봉으로,
예, 이러면서 이제 이것도 보면서 이건 이제 계좌를 봐야겠죠. 계좌 보시고 이 종목에 집중하셔도 되는데 살짝살짝 다른 종목도 뭐가 있을지 또 보셔야 돼.
예,
그 순간 찰나에 또 어떤 좋은 종목이 나올지 모르니까.
음, 삼부토건 2% 수익 났어.
예. 삼부토건. 아, 차트가 똑같았네. 삼부토건. 그쵸. 이게 삼부토건이 밀렸다가 올라올 때 거래가 쏘면서, 지금 방금 거래 들어왔잖아요.
예,
거래 들어오면서 슈팅 나.
예,
이러면 이제 매도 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욕심을 이 종목은 욕심을 크게 부리면 제 기준으로는 좀 곤란해요. 욕심을 크게 부리면 이미 저점 대비 막 10배 이상 뛰어 올랐는데
음, 아,
그 10배 또 이런 모양에서 이 10배 튀어오른 모양에서 long body 양봉을 또 꽂아갖고 유지하는 건 이제 일반적으로 쉽지는 않아요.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이것도 많이 오른 거예요.
그리고 삼부토건도 그래도 2% 정도 봤습니다. 수익.
예, 2% 보면은 성공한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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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조건 성공한 거죠. 그래서 이거 잘 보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제 급등을 해서 밀어내는 게 한 3% 밀어냈다 올라갔네요. 빠른 속도긴 하지만 이제 수수료까지 한 3% 정도 밀었다가 이제 올렸는데 이게 빨리 움직여줘서 버틸만 했지.
예. 음.
아무튼 잘하셨습니다.
지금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좀 올라가긴 하지만 요런 작은 금액에 이렇게 연연하지 말고 약간 보수적으로 하는 게 좋다.
예, 무조건 원칙대로.
약간 이런 말씀이신 거예요.
예, 예.
아, 원칙대로.
원칙대로.
아까워하지 말고 올라갔다고 아까워하지 말고.
아이, 그럼요.
이렇게.
그렇게 해서 올라가는 거 다 수익 보면 그런 사람은 없어요.
예.
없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뭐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본 바로는 단 한 명도 없었어요.
예.
그런 사람은.
음,
예, 또 그 외측이 또 100%일 수도 없고, 그래서 우리가 아는 범위에서 이제 안전한 자리에서 그렇게 매매를 하는 게 가장 적절하죠.
음, 알겠습니다.
오전에 힘줬던 항공주들이 조금씩 이제 조정 단계에 돌입하는 것 같네요. 이러면 이제 돈들이 이동해요. 다른 걸 찾아 <laughs> 떠나가요.
아, 혹시 그 아시아나 항공에서 어, 아시아나 항공 장 시작 후 첫 번째 봉을 보면 3분봉이나 1분봉을 보면 이게 좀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를 그냥 그 순간 그냥 사는 건 어땠는지 이건 어떠 이거를 아침에 고민하다가 혹시 몰라서 조금 겁먹어서 안 샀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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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게 저도 쉽다고는 말할 수는 없지만 이게 테크닉이라는 게, 아니 테크닉이 아니라 감이라는 게 생기거든요.
아, 아,
감. 그럼 감이 뭐냐면 이제 매매를 하시다 보면 아시아나나 대한항공 이쪽으로 쐈던 그 분위기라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시장의 분위기.
예, 예, 예.
그 분위기를 믿고 돈을 넣었다 빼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그 분위기가 어디까지 갈진 아무도 모르거든요.
아,
돈이 얼마나 유입될지, 누가 더 사줄지, 그 분위기가 더 유지될지, 뉴스가 될지 아무도 모르는 부분이라서.
음, 예, 예, 아,
그러나 분명한 건 그 분위기를 타서 이 종목이 더 오를 수 있다라는 그 감은 있어야 돼요.
예,
그래서 저도 오전에 어느 정도 감지했죠.
음,
얘가 묻지마로, 그러니까 무조건 상승을 초반부터 힘을 줄 거다라는 걸 알고 있었죠.
음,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어디까지 미칠지 몰라서 매수를 안 하는 거고, 오른다라는 건 알고 있어요.
음,
그렇다는 건 이제 우리 왕별님께서도 조금 시간이 더 지나서 얘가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구나 하면은 바로바로 그냥 들어갈 수도 있죠.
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음, 아,
근데 그렇다고 해서 아무 종목이나 그렇게 하는 것이 절대로 아니에요. 어떤 종목에 대해서 그렇게 해야 되는지는 제가 나중에 따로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게 해야 되는 종목들이 있고 하면 안 되는 애들이 있고. 혹시 또 다른 종목 보이시는 거 있나요? 지금 2개 매수하셨고 2개 성공하셨고, 보해양조 또 보실 필요가 있어요. 보해양조.
보해양조요?
예, 이 보해양조 예전에 아주 그냥 뜨거운 이슈를 달궜던 주식이죠.
아,
이게 보물선 얘기였나? 아닌가?
아,
아무튼 뭐 얘도 좀 사고를 많이 치는 주식이긴 합니다. 크게 가지고 막 그런 주식이긴 해요. 보해양조.
음,
지금 VI 걸렸거든요. 보해양조.
예, 예,
이게 물량도 굉장히 많고 이거 오늘 좀 좋은 흐름으로 갈 수도 있다고 봐요. 제 생각에는.
어, 예,
그래서 보해양조도 매수 기준이 오면 한번 매수를 해보세요. 아시아나 IDT 완전 박살나버리네요. 그러니까 저렇게 이슈 종목을 무작정 따라가면 결국은 저렇게 되게 조정 타이밍이 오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거 보시고 지금 아시아나 IDT 이걸 잘 보세요. 오르는 종목 보시는 것도 중요한데 이렇게 떨어지고 무너지는 종목이 왜 무너지는지를 보셔야 됩니다.
예, 아,
너무 초반부터 힘을 많이 줬어요. 너무. 그러면 오히려 이제 9시 반 이후로는 힘들어져요.
아,
그 타이밍이 교대가 됩니다.
아,
돈들이. 혹시 매수되면 말씀해 주세요. 보해양조.
예.
삼부토건도 박살났고.
보해양조 1030에 매수됐어요.
아, 보해양조 매수되었어요?
예,
한번 볼게요. 조금 전에 하셨네요. 1030이면 한번 보죠.
예,
호가창도 잠깐 보시겠어요?
예.
호가창 보시면 이 체결 물량들이 지금 막 활발하게 움직이잖아요.
예.
체결된 숫자들이 막 옆에 막 뜨고 올라가죠. 지금 막 몇천 몇천 막 하고.
예.
이게 좋은 거예요.
예.
그냥 다른 거 뭐 복잡하게 보실 거 없고, 얘가 활발하게 움직이냐 안 움직이냐,
아, 음, 아,
그게 되게 중요해요. 활발하게 움직이냐 안 움직이냐.
아,
자, 지금 한 3% 수익 보시고 계시죠?
예.
그러면 얘는 아직 누른 적이 없어갖고 일단 보죠. 더 이게 강하게 가주는지 어떻게 해주는지. 일단 다음부터 혹시 매매하실 때 한 3, 4% 정도 도달을 하면 1차적으로 매도를 생각을 하세요.
예, 예, 예. 예.
그냥 기본적으로.
아, 예.
예, 지금 뭐 종목을 계속 홀딩하고 2000으로 접근하시기보다 일단은 3, 4% 정도 매도하시고, 사실은 얘는 더 높이 봐도 되거든요.
보해양조 같은 경우는.
예, 근데 그러면 이제 얘를 계속 들고 가야 돼요.
아,
오늘 뭐 12시, 1시까지 들고 갈 수도 있는데, 그게 싫으면 이제 3, 4%에서 그냥 끊어가는 전략으로 가도 괜찮아요.
아, 음, 아,
지금은 다시 손실걸 됐죠?
예.
맞나요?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조정 타이밍이라는 게 있어요. 주식이라는 게 무작정 계속 막 수직으로 상승하지는 않아요. 데이 트레이딩이.
음, 음,
그래서 이제 내가 딱 봤을 때 조정이 없었다. 올라오면서, 지금까지 올라오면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9시 39분부터 쏘면서 올라왔잖아요.
음, 예,
그러면 39분부터 쏘면서 올라왔는데 한번 보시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6%를 쉬지 않고 올라왔단 말이죠.
예,
9시 39분부터 지금까지 6% 정도를 쉬지 않고 올라왔어요. 음봉 맞지 않고 조정 없이.
예, 예,
그러면 조정 타이밍이 한번 나오게 돼요. 6%, 7%이 정도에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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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해되시나요 이게? 그러니까 무조건 계속 수직으로 올라가는 건 없어요. 조정이라는 걸 받을 수밖에 없어요.
아,
필연적으로. 그 조정을 받는 게 아직 안 나왔다 싶으면 내가 3, 4% 됐을 때 매도를 때리고, 그리고 조정 타이밍이라는 게 꼭 나오기 때문에 많은 확률로 그 조정 받을 때 다시 사고, 뭐 그런 식으로 나중에, 지금은 <laughs> 아니고요.
음, 네, 예, 음,
나중에 이제 좀 여유가 생기고 이제 테크닉이 생기면 그런 식으로 하면 두 번 수익 낼 수 있는 거죠.
음,
지금처럼.
아,
예, 그것도 참고하세요. 그냥 지금 제가 하는 얘기는 뭐 무조건 뭐 다 할 수는 없어요.
예,
그냥 아, 그런 게 있구나, 그렇게 할 수도 있구나, 이렇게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예, 예,
이해는 되셨어요, 방금?
예, 예.
예, 주식이라는 게 파동을 그리면서 오니까 이 파동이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뭐 어떤 주식은 필연적이니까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조정, 예, 음, 음,
지금 호가창 한번 보시겠어요? 호가창.
예,
호가창이 지금 물량들이 좀 무겁게 쌓여 있거든요.
예, 진짜 어마어마하네.
그래서 이 물량들이 이렇게 쌓여 있으면 더 활발하게 움직여서 얘네를 다 뚫어줘야 돼요.
예, 아,
예, 지금 나쁘진 않아요, 움직임이. 이렇게 막 활발하게 움직여줘야 돼요. 호가가 이렇게 무거웠을 때.
아, 아,
예, 이것도 지금 사실 제가 말씀드리는 거 다 이해할 수 없을 거예요. 지금 막 종목 보고 막 수익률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또 막 제가 옆에서 막 조잘조잘하고 있고 그러면 아마 집중이 <laughs> 많이 안 되실 텐데, 예, 그냥 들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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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냥 근데 이렇게 들으시면은, 예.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여줘야 돼요. 무거워도 못 가는 건 아닌데 활발하게 움직여줘야 됩니다. 자, 지금 이제 바닥 한번 조정 찍고 지금 오르고 있죠. 지금 몇 프로인가요, 수익이?
저는 여기서 일단 매도했거든요.
아, 잘하셨어요. 예, 예.
예, 2점, 예, 예,
수익을 데이 트레이딩은 다 그 말이에요. 그냥 수익을 챙기는 게 이기는 거라고.
음,
그러니까 막 끝까지 막 보유해서 얘를 뭐 크게 수익 보고 그것도 대단한 건데, 근데 하다 보면 그냥 수익 가져가는 게 제일 좋은 거다라는 걸 알게 돼요, 그냥.
예, 예, 예. 지금 2점, 오늘은 좀 괜찮네요. 오늘 2점, 이거 보해양조도 2.64 수익 본 것 같아요.
예. 그러면 굉장히 잘하셨습니다.
예,
굉장히 잘하신 거예요. 지금 초보신데 딱히 제가 그러니까 매도 타이밍만 좀 제가 옆에서 좀 팁을 드렸고,
예.
오늘은 세 종목 했으니까 여기서 매매를 마무리해도 괜찮아요. 지금 시간이 이제 10시 넘어가고 뭐 10시 이후에도 해도 되는데
아, 예, 예, 예.
여기까지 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만약에 저랑 통화 끝나고 연습 삼아 더 하셔도 괜찮고 이제 또 그냥 이렇게 하루 일과 마무리 하셔도 되고요.
아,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예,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은 이제 중요한 게 수익은 괜찮지만 원칙을 지켰냐, 이게 더 중요하거든요.
예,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원칙을 잘 지키셨으니까 이상 마치겠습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